안녕하세요. 고추가 바람에 다 고추대가 넘어졌어요. 그렇게 비도 많이 안 오고 바람도 많이 안 불었는데 처음으로 심었는 고추가 이렇게 많이 옆으로 넘어졌어요. 한 두 고랑쯤 되나? 그래서 저쪽에 보면 이렇게 다 넘어져서 음, 고추 농사를 많이 짓는 분들은 뭐 어디 농약방에 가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엮어주는 어, 고무줄이 있다고 하는데, 전 집에 이 고무줄, 노란 고무줄이 남아 돌아갈 정도로 많아서 음, 이 노란 고무줄로 중간중간에 묶어 주었어요. 음, 탄탄하게 이렇게 이렇게 어, 두 번 꽈주기도 했고요. 노란 고무줄 음, 이렇게 이렇게 중간중간에 넘어지지 않게 노란 고무줄로 해줬더니 탄탄한 것 같아요. 뭐 굵은 고무줄이나 가느다란한 고무줄이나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 딱 고정이 되네요. 딱 고정이 돼서 손으로 움직여도 잘 넘어지지가 않아요. 이쪽에 하나 엮어주고 이렇게 하나 엮어주고, 그냥 엮는 방법은 쉬워요. 고무줄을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속으로 빼서 이렇게 잡아당기면, 잡아당겨서 한 번 더 이렇게 꽈서 이렇게 빼내면, 한 번 해도 이렇게 노끈과 고무줄이라 쉽게 빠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약간 이렇게 옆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.
집에 고무줄 남아도는 분 많잖아요. 아니면 고무줄 이거 이런 고무줄 싸게 파니까 음, 저도 이제 머리를 쓰고 이걸 하는 거예요. 네, 아무리 움직여도 잘 안 움직여요. 딱 고정이 되는 것 같아요. 보통 가을 되면 태풍이 많이 오잖아요. 지금은 아직 줄 하나에 뭐 잘 견디는 것 같은데 키가 더 크고 그러면 줄을 한번 이쯤에 줄을 한번 더 쳐주고 또 상황을 봐서 고무줄을 이렇게 한번 중간에 짜매주면 진짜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어우, 억지로 손으로 움직여도 잘 거의 단단하게 고정되네요. 여러분들도 집에 돌아다니는 고무줄로 고추줄, 고추가 안 넘어지게 잘 일으켜 세워 보세요. 전 처음에 이렇게 넘어졌을 때 여기 이렇게 흙을 넣어주고 이렇게 세워 봤는데 그래도 이 고무줄로 줄을 탄탄하게 옆에서 이렇게 꽈주는 게 오히려 더 고추가 탄탄하게 고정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고추가 주렁주렁 열렸는데도 안 움직여요, 크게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노란 고무줄로 고추 네, 고정 한번 시켜보세요. 감사합니다.